으렁터보 화이팅!
안녕하세요.
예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션킴모터스 화성직영점입니다.
네네네.
예, 예. 통화 괜찮으세요?
아, 네.
예, 아, 지금 2달 반 정도 지나셔가지고, 예, 잘 타고 계신가 해서 전화 한번 드려봤어요.
네. 아, 예, 문제없이 잘 타고 있습니다.
그 5월 4일 날 본사에서도 배기 교체 한번 중통 받으셨잖아요.
네네, 뗐다가 그때.
예, 예.
예.
그러면은 이제 장착하고 나서랑 지금이랑 좀 달라진 게 좀 뭐가 있으세요?
오, 일단, 저, 뗐다가 붙였을 때 말씀하시는 거죠.
네, 네,
네. 그때 뭐, 저는 뗐을 때는 약간 이제 그 느낌 자체가 전에 아예 달기 전하고 약간 좀, 그때보다는 출력은 괜찮은데, 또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얘가 이게 토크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, 그거 달면 약간 그게 상승이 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
네, 네. 토크가 좀 출력이 좀 좋아진 것 같다.
근데 초반에 나갈 때 뭔가 이렇게 땡기는 느낌이 좀 덜 하거든요.
네, 네. 아, 그렇죠, 그렇죠.
네.
이게 차 자체가 굉장히 무거운 거 대비해서 엑셀 밟을 때 아마 좀 많이 부드러워졌을 거예요.
그리고 이제 뒤에 머플러 쪽에 이렇게 서 있으면 확실히 이 그 뭐야 배기 순환을 잘 시켜줘서 그런지 이게 바람이 이렇게 나오는 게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.
네, 네, 어,
초반에 샀을 때 이렇게 서 있었을 때는 그걸 잘 못 느꼈는데 이 배기 가스가 이렇게 좀 따뜻하게 이렇게 막 나오는 느낌이 확실히 이렇게 선풍기 틀어놓은 것처럼.
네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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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네, 네, 그냥 이게 그때 그냥 자연 상태였을 때는 자연 배기 때는 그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나온다는 느낌보다 이렇게 나와서 퍼지는 느낌 그런 느낌인데 얘는 이렇게 확실히 이렇게 서큘레이터처럼 쫙 뽑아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
네, 네. 아, 정확하십니다.
이게 그때 트렁크에 서 있으니까 확실히 이렇게 따뜻한 기운이 바람이 확 나오는
음, 음. 연비는 좀 어때요, 선생님?
연비는 제가 봤을 때 이제 제가 이거 달기 전에 그 연비를 막 계산을 안 해와갖고 확실하게 막 연비 차이를 막 그걸 비교할 수가 없어요.
네,
<laughs> 근데 이제 다른 이게 영상들 보니까 그래도 이제 다른 차들보다는 일단은 이게 좀 상승된 것 같더라고요.
음, 네,
제 차로는 비교를 못 해봤고, 예, 다른 차들 이렇게 보니까 고속주행이나 요럴 때, 저도 이제 지금 괴산에 한번 갔다 왔었는데, 예, 예, 일단 확실히 이게 제가 좀 걱정을 했거든요.
어, 어, 네네, 네. 아, 네네,
이게 한번 충전을 해야 되나 했는데,
네, 네,
그래도 충분히 왕복을 하더라고요, 거기를.
어디에서 대전까지 가신 거예요?
아, 저 인천에서 괴산이요.
와, 인천에서 괴산까지 갔는데 한 번에 갔어요?
괴산까지.
충전 안 하고?
네, 뭐 왕복했었거든요.
아, 왕복으로요?
네, 그 와서 충전을 했는데,
야, 그럼 몇 킬로 가신 거죠?
거기가 106, 그러니까 편도 164km니까 왕복하면 한 300km.
한 350좀 안 되겠네요.
네, 네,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아,
근데 이제 앵꼬불은 안 들어오고, 예, 일단은 두 칸이 남더라고요.
네.
작은 거 두 칸이.
아, 어, 그래도 효과 잘 보셨네요.
네, 장거리에서는 특히 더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 엑, 엑셀 발, 장거리에서 엑셀에서 발 딱 뗐을 때 부드럽게 쭉 밀고 가죠.
시내 주행도 괜찮긴 한데, 네, 이게 관성 주행을 잘 하더라고요.
네, 글라이딩이, 네.
일단 뭐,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저기 밟고 계속 이제 그거를 밟아줘야지 힘을 받아갖고요. 이게 특히, 네, 국도 같은 경우 약간 오르락 내리막이 이렇게 있잖아요.
그쵸, LPG라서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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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게 고속도로가 아니다 보니까. 근데도 일단은 잘 빠져 있는 국도 같은 경우는 일단은 관성 주행이 괜찮더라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스타리아 LPG 문의가 되게 많아요.
아, 예, 예.
근데 이제 차주들 입장에서는 장착한 그 바로 그 시운전 영상 말고 한 두 달, 세 달 지난 그 실제 차주분들이 좀 어떻게 느끼시는지를 많이 물어보셔서 예, 어차피 지금 기간도 한 두 달 반 정도 되시고 해갖고 겸사겸사 전화 한번 드려봤어요.
네. 아, 네네.
잘 타고 계신가 해서.
아, <laughs> 아, 예. 이 LPG 차량 구입하시는 분들이 연료 때문에 하시긴 하는데 영상에 보면 항상 그 출력이나 이거 연비 얘기들을 많이 올리더라고요.
네,
거기서는 확실히 저도 일단은 체감하는 게 느껴지는 게 있다 보니까 네, 저는 진짜 장착 잘한 것 같아요.
네. 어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
안전운전 하시고요. 또 중간중간에 궁금하신 거 혹시 있으시면 전화 한번 또 주시고요.
네, 항상 친절하게 대해주셔서.
아이고, 아닙니다. 당연히 그래야죠. <laughs>
네, 번창하시고요.
예, 안전운전 하시고요.
네, 네, 네.
행복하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